민주노동당은 <clears throat> 역사가 매우 오래고 또 정책을 연구한 그런 역량이 매우 큰 당이라서 이렇게 대표님이 금방금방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저희처럼 이제 걸음마 시작한 당은 아직 이제 여기까지 크게 깊이 있는 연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국공립대학의 등록금을 대폭 완화해 낮춰야 된다. 이것에 대해서는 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특히 지역 거점 대학이라고 일컬어지던 국립대학들이 굉장한 어려움에 지금 처해 있기 때문에, 원래 국공립시설의 장점은 재능이 있으나 돈이 부족한 학생들이 진학해서 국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를 하고 나중에 훌륭한 시민이 되어서 국가에 많은 세금을 납부하는 걸로 그렇게 반대급부를 내는 이게 기본이지요. 그래서 국공립대학에 대해서 우선차적으로 그 등록금의 절반을 국가가 맡아주는 이런 것은 매우 유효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사립대학 경우 이제 이 교육 투자라는 것이 사적인 투자이냐 아니면 공공성을 가진 투자이냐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습니다. 교육 투자에 성공해서 과실을 취득하는 경우 그것이 거의 전적으로 사유재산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국가가 더군다나 국립대학도 아니고 사립대학의 등록금을 국가가 대신 내주는 것이 합당한가에 대한 논란이 있죠. 뿐만 아니라 심지어 국공립대학조차도 로스쿨 같은 곳에 국가가 등록금을 내줘야 되느냐, 물론 대학원이긴 합니다만, 또는 엄청나게 부잣집 자녀들이 들어오는 음악대학이나 이런 데에다가 국내에서 한 대밖에 없는 악기를 들고 입학한 학생, 이런 학생의 등록금을 국가가 내주냐, 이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야를 좀 나눌 필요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 어떤 학생이 공부하고 훌륭한 연구자로 또는 기능을 가진 사람으로 길러내는 것이 공적 성격, 공공적 성격이 강한 분야는 국가 지원을 더 많이 하고, 그 교육 투자의 성공에서 오는 과실이 거의 전적으로 사적으로 점유되는 이런 곳에서는 국가 지원을 적게 하는 것이 합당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추가적으로 그러면 그런 사적인 교육 투자의 효과가 성과가 사적으로 점유되는 분야의 경우에도 하고 싶은 학생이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면 안 되지 않느냐, 이런 경우에 그 용어가 좀 아직 적합지 않은데요. 그 사람의 소득 수준에 비례해서 서로 다른 이자율을 적용하는 학자금 융자제도, 이게 필요하다고 봐요. 국가가 교육 투자에 투자하는 겁니다. 같이 위험을 같이 부담해줘서 예컨대 그 근로자 평균 급여의 2배를 번다. 그러면 이자율도 훨씬 높게. 못 번다. 그러면 좀 실패한 교육 투자니까 시장에서. 그러면 이자율을 낮게. 영 못 갚는다. 상황이 어려워서. 그러면 국가에서 대신 내주는 거죠. 보증기금 같은 걸 만들어서요. 이 방식은 좀 효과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여러 정책들을 조합함으로써 국공립을 중심으로 하되 사립과 공공성이 약한 분야에는 개인 책임을 더 강화하는 쪽의 매우 정밀한 정책이 필요하다. 이게 지금 가지고 있는 구상입니다. 앞으로 민주노동당이 좀 더 배워서 잘 따라가겠습니다.
네.